이번에는 하모니님의 사연이에요. 저는 영화 하모니를 원작으로 한 뮤지컬 하모니를 대학로에 올리기 위해 연습 중인 연출가 남승주입니다. 매일같이 웃음바다가 되는 연습실의 분위기에서 피어나는 장면들이 어떻게 하면 많은 관객들에게 닿을 수 있을지 매일 고민합니다. 그리고 우리 배우들과 제작진들이 피워내는 꽃이 인생의 일부를 떼어내어 극장에 오시는 분들께 위로가 되었으면 합니다. 저희가 준비하는 따뜻한 예술이 더 많은 분들께 닿기를 바라며 저의 진심 또한 듣는 분들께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행복하게 연습하고 있는 이 마음을 예쁘게 봐주세요. 노래는 뮤지컬 하모니의 넘버들로 담아볼게요. 살아야지, 포기는 배추, 하모니 이렇게 세 곡 신청해 주셨는데요. 와, 영화 하모니 저 봤어요. 어, 노래도 너무 폭풍 가창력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내용도 약간 감동 스토리였어가지고 기억이 나거든요. 준비하시면서 또 웃음꽃이 피어나셨다고 하니까 아마 뮤지컬 실제로 보러 가도 그 감동이 더 배가 될 것 같네요. 특별하게 극중 합창대회 참가곡을 출연 배우분들이 직접 부른 버전으로 보내주셨다고 해요. 라이브 느낌 탁탁 살려서요. 그럼 하모니님의 신청곡 들어볼게요. 뮤지컬 하모니의 넘버 살아야지.
살아야지, 살아야지, 봄을 보며 겨울을 보며 살아야지. 살아야지, 살아야지, 그날을 위해 소중히 피운 꽃을 위해 약해지면 안 돼. 살아. 태양이 우릴 지나쳐 길을 잃더라도 우리의 노래는 끝나지 않아. 차가운 바람 속에서 눈물이 흘러도 우리의 노래는 끝나지 않아. 세상이 우릴 다르게 바라봐도 우리는 다시 꿈을 노래해.
시간이 우리 스쳐 지난대도 우리는 시작을 노래하네. 태양이 우리 지나쳐 길을 잃더라도 우리의 노래는 끝나지 않아. 차가운 바람 속에서 눈물이 흘러도 우리의 노래는 끝나지 않아. 우리는 희망을 노래할 거야. 희망을, 희망을 노래해. 우리의 노래.
뮤지컬 하모니의 넘버 중에서 살아야지 듣고 왔습니다. 와, 이렇게 들어도 정말 웅장하고 많은 분들이 진심을 다해서 부르는 게 느껴지는데 실제로 꼭 시간 되시는 분들 대학로 하모니 보러 가셨으면 좋겠네요.